예, 아, 이십칠 편 할 차례인데요. 아, 그동안에 여러분들 뭐 한두 명 그 나가버리신 분이 있지만 대부분 참고 기다려준 데 대해서 경의를 표하고요. 에, 지금 총 삼십이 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총 여섯 편 남았는데 이십칠 편 포함해서. 예, 에, 그리고 이십칠 편의 주제는 아프간 철수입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철수하는 과정 매끄럽지 못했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는 그 이야기를 양측이 이제 치열하게 전개하는데요. 데이비드 뮤어가 We've talked about Ukraine and Vladimir Putin. 우리가 그동안에 우크라이나와 푸-, 푸틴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I do wanna talk about Afghanistan. 이제는 내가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요. It came up. 이 아프가니스탄 문제가 제기가 됐었는데, 등장했는데 in the first hour of this debate. 이 debate 구십오 분 동안 진행된 것 중에 첫 번째 한 시간, 그러니까 육십 분, 첫 육십 분 동안에 이 아프가니스탄 주제가 등장했었는데, 그러니까 트럼프가 David, one thing. 그런데 한 가지 좀 빠뜨린 게 있어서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I wanna move on to Afghanistan. 내가 아프가니스탄 쪽으로 에, 옮겨가고 싶다. 주제를 아프가니스탄으로 옮겨가고 싶다. 그랬더니 트럼프가 계속해서 막무가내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Secretary General Stoltenberg, 어, 스톨텐버그가 나토, 나토 사무총장입니다. 사무총장 스톨텐버그가 뭐라고 그랬냐면 Trump did the most amazing thing. 트럼프가 가장 놀라운 일을 해냈다. I've ever seen. 내가 지금까지 목격한 것 중에서 가장, 예, 그 놀라운 일이요. 그러니까 I've seen, I've ever seen이라는 관계절이 최상급 환경을 조성하고 있죠. He got these countries, the twenty-eight countries. 그러니까 트럼프가 아, 이 the, the twenty-eight countries, 이십팔 개국을 at the time, 당시에 이십팔 개국, 그러니까 나토 회원국입니다. 나토 회원국들이 to pay up, 더 많이 지불하도록 시켰다는 거죠. 네, 그래서 get 뒤에 사역동사 get 뒤에 목적어 나오고 to pay, pay up, to 부정사가 나오면 아, 트럼프가요, 이 나토 회원국들에게 그 국방비 지출을 더 증가시키도록 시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단하다는 거죠. He said, I've never seen. 그가 말을 했는데, 그래서 어, 트럼프가 본 게 아니고 자기가 스톨텐버그 나토 사무총장이 하니까 직접 화법을 해줘야 되겠죠. I've never seen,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He's the head of NATO. 그런데 추가 설명으로 그가 나토의 책임자인데, 우두머리인데, He said, 그가 뭐라고 그랬냐면 I've never seen, 본 적이 없다. For years, 여러 해 동안.
예? 예, 그랬다가 I've never seen 했다가 결국은 핵심은 이 양반이 for years 여러 해 동안 칸마하시고 전치사구 끝날 때 we were paying almost all of NATO. 우리 미국이 거의 모든 나토, 거의 모든 나토를 지불하고 있었다라는 말은 거의 나토 부담금 전액을 지불하고 있었다는 거죠. We were being ripped off by European nations. 우리는요, 완전히 그냥 바가지를 씌우고 바가지를 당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We were being ripped off. 우리가 입고 있는 옷까지 다 빼앗길 정도로 우리가 완전히 바가지 당해가지고 유럽 국가들에 의해서 완전히 우리가 계속해서 바가지를 당하고 있었어요. Both on trade and on NATO. 양쪽 측면 모두에서, 무역에서도 그렇고 나토 측면에서도 그렇고 양쪽 모두에서. I got them to pay up. 나는 나토 회원국들이 더 많이 지불하도록 시켰어요. By saying one of the statements you made before. 예, 다음과 같이 말함으로 해서 그 말을 one of the statements you made before. 아까 당신이 한 것 중에 하나의 진술인데, 이거 you는 데이비드 무어, 그 에이비씨 방송 moderator나 아니면 그 해리스일 텐데, 당신이 아까 한 그 말을 함으로 해서, 즉 뭐라고 내가 했냐면 if you don't pay, 만약 당신이 돈을 안 내면 we are not going to protect you. 우리는 당신을, 당신네 국가를 보호해주지 않겠다. 그래서 카멜라 해리스가 말했네요. 이렇게 트럼프가 말한 거, 이거 진실이라는 거죠. 돈 안 내면 우리가 당신 보호해주지 않을 거고 모스크바가, 즉 러시아가 무엇, 무슨 짓을 저지르든지 간에 당신네 나라에 대해서 난 관여하지 않겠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 이거 나토 회원국들이 돈을 더 많이 지불했다는 겁니다. 증액을 했어요. 국방비에 대한 지출을. 데이비드 무어가 President Trump 하니까 이제 트럼프가 또 막무가내로 otherwise 주로 칸마합니다. 그러지 않았으면 we would have never gotten it. We would have gotten. Would have 피피니까 과거를 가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결코 never 내 과거를 그것을요 성취하지 못했을 것이다. 우리는 결코 그것을 성취하지 못했을 것이다. 무슨 뜻? 즉 나토에 대한 지출, 나토에 대해서 돈을 내는 거, 유럽 쪽이 더 많이 내는 거, 그것을 우리가 성공시키지 못했을 것이다. 성사시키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지 않았으면 he said, 그래서 이 스톨텐버그 나토 사무총장이 뭐라고 그러냐면 it was one of the most incredible jobs. 그것은 가장 놀라운 일 중에 하나였다. 업무 처리 중에 하나였다. That he's ever seen done.
예, 그래서 seen 다음에 이제 피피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요. 예, 그가 한 번이라도 처리되는 것을 목격한 적이 있는, 지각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피피가 올 수도 있지요. 어떤 일이 처리되어지는 것을 목격하다 하는 의미로 그가 나토 사무총장이 한 번이라도 처리되는 거, 처리되는 것을 목격한 것들 중에서 가장 믿을 수 없을 만큼 아주 멋진 일처리였다 이거죠. 데이비드 뮤어가 Thank you. I wanna turn to Afghanistan. 이제 아프가니스탄으로 화제를 좀 바꿉시다. We witnessed a poignant moment today on Capitol Hill. 우리는 오늘 의사당에서요. 예, a poignant moment, 아주 가슴 저미는 또는 뭐 moving, 예, 그 가슴, 그, 그 감동을 주는 순간을 우리가 직접 목격했는데 witnessed, 목격한 겁니다. 가슴 저미는 순간을 honoring, 이 honoring, 이 moment가 누구한테 영광을 바치는 무엇을 기리는 순간인데요. The soldiers, 다음 같은 군인들을 기리는 그런 가슴 저미는 순간이었는데 who died in the chaotic withdrawal from Afghanistan. 아프간으로부터 그 혼란스러운 철수, 혼란스러웠던 철수 또는 철군 과정에서 죽은 말하자면 십삼 명의 그 미군들이요. 네, 그들을 기리는 그런 그 행사가 있었는데 I do wanna ask the Vice President. 그래서 나는 카멜라 해리스한테 묻고 싶다요. Do you believe, 당신은 믿고 있나? 당신은 생각하니? You bear any responsibility? 당신이, 그러니까 do you believe that you bear any responsibility? 어떤 책임이라도 진다. 당신이 책임을 지고 있다. 당신 책임이 있다. 당신 자신이 책임이 조금이라도 어떠한 책임이라도 있다라고 생각하느냐 이겁니다. In the way that withdrawal played out. 어떤 방식에 있어서 that withdrawal, 그 철군이 또는 그 철수가 played out, 펼쳐진 그 방식, 그 엉망진창인 방식에 있어서 당신이 조금이라도 책임이 있다라고 인정하니? 하니까 카멜라 해리스가 Well, I will tell you. 말씀드리겠습니다. I agreed with President Biden's decision. 나는 바이든의 결정에 대해서 내가 동의를 했고, 부통령이 뭐 동의 안 하고 뭐 저기 배길 수 있나요? To pull out of Afghanistan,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하자라는 바이든의 결정에 대해서 내가 동의를 했고요. Four presidents said, 네 명의 대통령이 말했는데 they would, 자신들도 그럴 것이다 그랬어요. 가정으로요. If they were in that position, 만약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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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ere in that position, 만약에 당신이 국군 통수권자의 자리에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할 때 이거요. I would, they would 동의할 거라고 동의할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And Joe Biden did. 그리고 조 바이든도 그렇게 동의를 했습니다.
And as a result, 그 결과로 America's taxpayers are not paying, 미국의 납세자들이 지금 돈을 안 내고 있잖아요. The three hundred billion dollars a day, 하루에 삼억 달러의 엄청난 전비를 전비를 지금 내고 있지 않은데, 와, 이거 왜 이렇게 되나요? 우, 잠깐만요. 잠깐 우선 이 pause를 눌러놓고, 오케이, 예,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따라서 그 결과로 미국의 세, 그 납세자들이, taxpayers 그러니까 납세자들이 지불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The three hundred million dollars a day, 하루에 삼억 달러를 지불하고 있지 않아요. That we were paying, 그 삼억 달러를 계속해서 우리가 지불하고 있었는데 for that endless war, 그 끝도 없이 계속되는 끝없는 전쟁을 위해서, 거의 이십 년 동안 계속된 전쟁을 위해서. 그래서 우선 책임을 느끼니, 책임을 느끼십니까? 하는 데 대해서는 대답을 안 하고 지금 아직은 딴 이야기 하고 있는데요. And as of today, 그리고 오늘 현재로 there is not one member of the United States military, 미군 중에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 Who is in active duty, 지금 현역인 사람, in a combat zone, 전투 지역에 전투 지역에 파견된, 지금 현역으로 전투 지역에 파견된 미군이 한 명도 지금 없다는 겁니다. 오늘 현재로 in any war zone, 예, 어떠한 전쟁 지역에서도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서. And this is the first time this country 어쩌고 저쩌고 this century요. 이것은 금세기에 처음 있는 일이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예, 이천 년대 들어서서 처음 있다 이거죠. 이십사 년 만에. But let's understand. 그러나 이해를 해봅시다. How we got to where we are. 어떤 식으로 우리가 여기에 도착했는지, where we are. 우리가 지금 현재 있는 위치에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런 현재 위치에 도달했는지, 도달했는지를 이해하자. 도널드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가 when he was president, 아, 이럴 때는 보통은요, when he was president, Donald Trump negotiated. 지금 이렇게 하는데, 주어와 종속절, 좀 죽도 밥도 아니게 막 섞어 놓는데, 보통 when he was president, Trump negotiated 주로 이렇게 하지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어요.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이게 카멀라 해리스가 갖고 있는 그 모국어의, 그 사람의 모국어는 뭐 영어겠지만은 미국에서 태어났으니까 하여튼 이상한 사고 구조예요. 카멀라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었을 때 트럼프가 협상을 했는데 one of the weakest deals, 가장 허약한, 그러니까 가장 미국으로서는 이제 불리한 합의 중에 하나를 협상을 했는데 you can imagine, you can imagine이라는 관계절이 최상급 환경이고요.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허약한 합의안을 협상을 해냈습니다. He calls himself a deal maker. 근데 트럼프는요, 자기 자신을 deal maker라고 부르죠. 최고의 deal maker요. 협상가라고 부릅니다. Even his national security advisor said, 심지어 그의 국가안보보좌관도 뭐라고 했느냐 하면 it was a weak, terrible deal. 그것은 아주 약한 그리고 끔찍한 합의안이었다라고 불렀습니다. And here's how it went down. 그리고 여기에 어떻게 이 합의안이 이거요 진행되었는지, 근데 went down이니까 그것이 이제 그 꼬라박았는지, 그 합의안이 어떻게 몰락했는지가 여기에 있다는 거죠. He bypassed the Afghan government. 그가요, 아프간 정부를 우회해 버렸어요. 아프간 정부를 거치지 않고 아프간 정부에서는 우회해 버렸습니다. 예? 예, 윤석열 정부가 한동훈 우회하듯이 바이패스를 해버렸어요. He negotiated directly with a terrorist organization. 트럼프는요, 직접 테러 단체와 협상을 했습니다. 하기는 그때 아프간 정부는 뭐 핫바지였으니까요. Called the Taliban, 탈리반이라고 불리우는 그, 그 조직과 직접 협상을 했습니다. 탈리반은 아프간 정부하고는 협상을 안 하려고 그러죠. 마치 북한이 거의 뭐 테러 단체나 마찬가지인데 South Korea하고는 협상 안 하고 미국하고만 하려고 하듯이. The negotiation involved the Taliban. 예, 이 협상은 무엇과 관련되는데 the Taliban getting five thousand terrorists. 예, terrorists released. 오천 명의 탈리반 테러리스트가 석방되어지도록 시키는 거, 석방되도록 만드는 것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가를 지불하면서 탈리반과 트럼프가 협상을 했느냐 하면 탈리반 쪽 그 범죄자들, 테러리스트들, 죄수로 잡혀 있는 이 오천 명을 석방하는 조건으로 탈리반하고 예, 정전협정을 추진하는 겁니다. 카멀라 해리스가 and get this. 그리고 이 말을 들어보세요. 이 말을 들어보시라니까. And the president at the time, 그리고 당시 대통령 트럼프지요. Invited the Taliban to Camp David. 탈리반을 캠프 데이빗으로 초청을 했대요. A place of storied significance. 캠프 데이빗은 어떤 장소냐면 storied significance, 아주 유명한 의미, 유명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예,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장소입니다. For us as Americans, 미국인으로서의 미국인으로서의 우리들한테 캠프 데이빗은 아주 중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캠프 데이빗은 어떤 장소인지 아세요? Where we honor the importance of, 이 장소에서는 우리가 그 중요성을 예, 중요성을 인정하고 honor, 이 중요성을 기리고 중요성이 참 대단합니다 하고 경배하고 중요성을 기리는 American diplomacy, 미국 외교의 중요성을 기리는 장소다 이거죠. Where 거기에서는 we invite and receive respected world leaders, 존중받는 세계 지도자들을 우리가 맞아들여 가지고 예, 그 다음에 영접하는, receive보다 뭐 welcome 정도인데요. 예, 초대하고 그리고 우리가 영접하는 그런 장소다 이거죠. And this former president as president, 그리고 이 전 대통령은 대통령이었을 때 invited them to Camp David. 탈레반을 캠프 데이비드로 초청을 했어요. 왠지 아세요? He doesn't, again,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he doesn't appreciate. Appreciation 감사하다가 있고 두 번째는 인식하다가 있습니다. 인식하다. 여기서는 인식하다겠죠. 트럼프가 인식을 못해. 인식을. The role and responsibility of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미국 대통령의 역할과 책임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역할과 책임이 뭐냐면 to be commander in chief, 국군 통수권자여야 하는 것의 그 역할과 책임이요. With a level of respect. 예, 어느 수준의 일정 수준의 존경심을 가지고 존경심을 가지고 국군 통수권자로서의 예, 국군 통수권자로서 미국 대통령의 역할 뭐 이것을 예, 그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이거죠. And this gets back to the point of, 그리고 이것은요, 예, 다음과 같은 지점으로 다음과 같은 지점으로 돌아갑니다. 다음과 같은 지점 포인트로 돌아가는데 예, 다음과 같은 그런 어떤 지리적인 지점이 아니고 다음과 같은 점이요. 다음과 같은 그 이슈로 돌아가는데 이슈로 돌아가는데 어떤 이슈냐면 how he has consistently disparaged and demeaned members of our military. 트럼프가 어떻게 consistently 일관되게 일관되게 disparaged 폄하하는 겁니다. And demeaned 비하하는 거예요. Members of our military, 우리 군의 군인들, 군의 군인들을 어떻게 일관되게 폄하하고 비하하느냐의 그 이슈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근본 원인은 그거다 이겁니다. 트럼프가 미군 군인들을 무시해서 그런다는 거죠. 예, 그리고 fallen soldiers, 그냥 미군만이 아니고 fallen soldiers는 죽은, 죽은 희생한 군인들이요. And the work, 그리고 그 작업 that we must do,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작업 to uphold the strength and the respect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우리가 미국의 strength, 강함과 and respect, 존중, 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작업, 우리가요, 다른 나라 막 도와주고 해야 되는 작업들, 그 작업을 트럼프는 계속 disparage, 폄하하고 비하하고 그러죠. 미국이나 잘합시다. 왜 남의 일에 신경 써? 다음에 데이비드 뮤어가 Vice President Harris, thank you. President Trump, your response to uh, saying, 예, 해리스에 대해서 좀 대응, 그 반박을 해주시는데 지금 해리스가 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느냐면 You began the negotiations with the Taliban. 당신이 탈리반하고 협상을 시작하셨다며? 그러니까 트럼프가 Yeah, thank you. So if you take a look at that period of time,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시기, 그 시기를 지금 살펴보시면 The Taliban was killing our soldiers. 탈리반이 우리 미군들을 죽이고 있었어요. A lot of them, 많이, with snipers, 저격수를 가지고, 저격범을 가지고, 예, 우리, 우리 미군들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And I got involved with the Taliban. 그리고 나는 탈리반과, 탈리반과 그 말하자면 got involved, 탈리반과 관여했다는 겁니다. 탈리반과 접촉을 했다는 거예요. 탈리반과 말하자면 협상에 관여를 한 건데, 왜냐하면 the Taliban was doing the killing. 탈리반이 사람들을 죽이고 있었기 때문에, 미군들을 죽이고 있었기 때문에. That's the fighting force within Afghanistan. 탈리반은요, 그냥 테러단체, 테러단체 하지 마시고, 탈레, 탈리반은 당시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예? 아프가니스탄에서 이거 그 fighting force, 그 전투를 벌이는 군대였습니다. 군대. 탈리반은. 그다음에 they don't bother uh, doing that. Doing that은 안 되고요. 예, bother라는 것은 to do가 있고요. bother to do. 그것은 귀찮게, 귀찮음을, 성가심을 무릅쓰고 뭐뭐 하다. 회화에서 많이 쓰는 건데 don't bother to do that for me. 아, 귀찮으실 텐데 나한테 뭐 커피 끓여 주신다고요? Don't bother to do that. 아, 귀찮으실 텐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하여튼 bother 다음에는 동명사가 오는 건 없습니다. 문법에서요. Bother to. 그래서 여기서는요, they don't bother with that이라는 말인데 여기서는 they는 다시 바이든 행정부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요, 그것에 대해서 그 다루려고 애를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탈리반과 협상 뭐 이런 거 애써서 그거 하면 뭐해? 그거 잘못되면 욕이나 먹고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래. 맞아, 북한에 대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나듯이 좀, 어, 좀 해도 해도 너무해요. 오바마 팔 년, 그 다음에 바이든 사 년, 꿈쩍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그래도 월급은 받겠지. 정말 한국 국민으로서는 열나는 게 이거예요. 민주당 정부가요. 아무것도 안 해.
그래서 하여튼 아, 이 바이든 행정부가요, 그 일을 탈레반과 협상을 어떻게든 협상을 해내야 되는데 캠프 데이빗에 초청을 하든 천국으로 초청을 하든 전쟁을 끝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다루려고 애쓰질 않습니다. 왜냐? 아시다시피 they deal with the wrong people all the time. 그들은 항상 항상 잘못된 사람들하고 잘못된 사람들하고 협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 실력자들하고 해야 되는데 이상한 별, 별 볼일 없는 사람들하고 협상을 하니까요. But I got involved. 그런데 나는 관여했습니다. And Abdul is the head of the Taliban. 그리고 탈리반의 우두머리가 압둘인데 he's still the head of the Taliban. 그가 아직도 탈리반의 우두머리입니다. And I told Abdul, 압둘한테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don't do it anymore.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마. 왜 미군 죽이고 그러니? Don't do it. Stop it. 지금 그렇게 하지 마. You do it anymore. 만약에요, you do it. 그 일을 계속 더 한다면, 이게 anymore는 좀 적절치 않은데, if you continue to do it, 만약에 네가 계속해서 if you continue to do it, 예, 더 이상 한다면, 이거 계속해서 한다면, if you continue to do it, 아니면 continue 뒤에는 동명사도 괜찮아요. 그래서 continue doing it, 계속해서 미군을 죽인다면 you are going to have problems. 너는 문제점을 겪게 될 거야. 이렇게 압둘한테 말을 했다는 겁니다. And he said, 그래서 그가 뭐라고 그러냐면 why do you send me a picture of my house? 이거 직접 화법으로요. 왜 네가 네가 트럼프예요. 왜 트럼프 당신은 나에게 내 집 사진을 보내, 보냅니까? 왜 내 집 사진 찍은 걸 왜 나한테 보내는 거냐죠. 그래서 내가 대답을 했어요. You are going to have to figure that out. Figure out. 그것을 이해하다, 파악하다요. 당신이 그건 그것을 파악을 해야지. 왜 당신 집 사진이 미국 대통령에 의해서 당신한테 보내어지는지, 당신 집에 가족들이 있겠지. 그런데 왜 그 사진이 당신한테 보내어지는지 이거요. 예, 그것을 당신이 파악을 해야만 할 거다. 압두라 이렇게 말을 했다. And for eighteen months he had nobody killed. 그랬더니 십팔 개월 동안 그가 미군 한 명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Had nobody killed. 구조를 설명해 보세요 하면 have는 사역동사입니다. 목적어 뒤에 그 다음에 피피가 나올 수 있죠. 이럴 경우에는 두 가지가 다 가능해요. 이론상으로는 have가 시키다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두 번째로는 당하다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 번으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십팔 개월 동안 압둘이 미군 누구도 죽이게끔 시켰다. 죽이게끔 시켰다. 아, 여기는 시키다라고 그래야 되네. 당하다는 해당이 없네요. 시켰다. 그러니까 시키지도 않았다 이거죠. 한 명도 죽게끔 만들지 않았습니다. We did have an agreement. 우리가 합의안을 가지고 있었어요. Negotiated by Mike Pompeo. 그때 국무장관 마이크 폼페이오에 의해서 협상된 합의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It was a very good agreement. 그것은 매우 훌륭한 합의였습니다. The reason it was good, 그, 그것이 훌륭한 이유는 뭐냐 하면 we were getting out. 우리가 철수할 거기 때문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 이 조항을 넣었기 때문에 훌륭한 합의라는 겁니다. 그리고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것은 탈리반이 우리의 철수를 방해하지 않겠다. 이런 조항이 있었겠지요. We would have been out faster. Would have been 과거를 가정하는 겁니다. 더 빨리 우리가 sorry 요동을 치네요. 네, 잠깐만요. 네, 조금 있으면 나오겠죠. 네. 잠깐만 좀 기다려 주시고, 예. 음, 예. 예, 우리가 더 빨리 we would have been out. 더 빨리 아프가니스탄에서 나왔을 것이다. Than them. 민주당 사람들이 한 것보다 더 빨리. But we wouldn't have lost, but we wouldn't have lost the soldiers. 그리고 그러난데 그리고 아마요. 그리고가 더 좋겠죠. 그리고 we wouldn't have lost the soldiers. 그 십삼 명의 군인들을 군인들의 목숨을 잃지 않았을 것이다 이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집권했으면 당시에요. We wouldn't have left many Americans behind. 우리는 많은 미국인들을 뒤에다가 남겨놓지 않았을 것이다 이겁니다. 예? 민주당 정부에서는 많은 미국인들이 대피하지 못하고 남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육로로 아프가니스탄에서 빠져나오느라고 고생들을 했지요. 그래서 leave somebody behind. 누구를 떨어뜨려 놓고 그냥 나와버린 겁니다. And we wouldn't have left. 그리고 우리는 그 left 하지 않았을 것이다. We wouldn't have left eighty-five billion dollars. 그러니까 우리가요, uh, left eighty-five billion dollars worth of brand new beautiful military equipment behind. 그러니까 leave behind는요. 우리가 또한 무엇을 뒤에 남겨주지 않았을 것이냐 하면 팔백오십억 달러 가치의 brand new, 완전히 신, 신, 신품이요. 신품 아름다운 미, 그 군 장비들을 팔백오십억 달러 어치의 군 장비들을 뒤에다가 놔두고 나와야만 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거죠. 이 장비 참 아깝죠.
뭐 헬리콥터까지 전, 전차까지 전부 다 탈리반 손에 넘어간 겁니다. And just to finish, 이제 마지막으로 they blew it. 바이든 행정부가 이 철수를요, 철수를 완전히 망쳐놨어요. 완전히 죽을 써놨다니까. The agreement said, 나가 내가 그 탈리반하고 합의한 그 합의문은 뭐라고 되어 있었느냐면 you have to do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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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예, 이거요. 당신은 이러이러한 일을 해야 된다. And they didn't do it. 그러니까 you는 여기서 탈리반이죠. 탈리반한테 이러이러한 걸 해야 된다라고 다 조건을 걸어놨는데 they didn't do it. 그런데 탈리반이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요. They didn't do it. 그걸 안 했다니까. The agreement was 여기에 붙여가지고 그 합의안은 뭐였냐면 was terminated. 그 합의안이 종료되어 버렸어요. terminate 되어 버렸습니다. By us. 우리에 의해서. 왜냐하면 they didn't do what they were supposed to do. 예, 그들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what they were supposed to do. 그들이 하도록 되어 있었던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즉 탈리반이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으니까 미국 쪽이 그 합의, 합의안을 종결시켜 버렸어요. 오케이, 거기까지요.